휴식을 위해 떠나는 캠핑. 그간 쓰시던 캠핑 의자 불편하시지 않으신가요? 세상 편한 리클라이너. 구름 위에 떠있는 듯한 편안한 자연에서 즐기는 무중력 휴식. 전신으로 체중 분산. 머리부터 발끝까지 편안하게. 앉는 자세에서 눕는 자세까지 reclining. 로베라 리클라이너 접이식 캠핑 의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리클라이너 캠핑 의자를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이 제품은 기존 캠핑 의자와 다르게 편안한 목받침과 각도 조절로 자연에서도 마치 침대에 누워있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리클라이너 캠핑 의자예요. 백팔십오 센티미터 성인 남자가 누워있어도 충분한 사이즈의 크기랍니다. 육 점 구 킬로그램이어도 기존 무중력 의자보다 부피가 작고 컴팩트한 디자인이라 여성분들도 충분히 한 손으로 들고 이동이 가능하답니다. 스냅 락을 풀고 뒤로 넘어갔다가 스냅 락을 고정하면 의자가 고정이 되고, 다시 스냅 락을 풀고 몸을 앞으로 숙이면 의자가 다시 원상태로 돌아온답니다. 몸에 힘을 주는 대로 속도라든지 프레임이 부드럽게 각도가 수동으로 조절되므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저는 이 제품이 마음에 들었던 게 다용도 컵홀더가 부착이 되어 있어서 사이즈에 맞게 텀블러나 컵 혹은 폰, 책을 둘 수 있는 홈이 여러 사이즈가 있어서 좋더라고요. 완전 어디를 다녀도 트렁크에 십오 센티미터 틈만 있으면 되니까 가지고 다니기도 너무 수월할 것 같아요. 이때 잠 쏟아져 죽을 뻔했답니다. 집에 소파는 막상 쓰지도 않는데 이 로베라 리클라이너 캠핑 의자로 펼쳐놓을까 진지하게 고민하였답니다. 여러분들도 더 이상 낮고 불편한 각도의 캠핑 의자 사용하지 마시고 가볍고 wide armrest까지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한 로베라 리클라이너 캠핑 의자 사용해보세요. 지금까지 인생 캠핑 의자 로베라 리클라이너 캠핑 의자였습니다.